자, 우리 친구들 안녕하세요. <laughs> 오늘은요, 영아부 친구들 그리고 유아부 형님들, 유치부 형님들 함께 예배를 드린대요. 우리 모두 다 같이 귀 쫑긋 그리고 눈은 반짝 하고 예배를 드릴 거예요. 그런데 전도사님, 오늘 왜 다 같이 예배를 드리는 건가요?
그건 유아부 전도사님이 설명해 줄게요. 오늘은 예수님이 죽으시고 3일 만에 부활하신, 다시 살아나신 사실을 기억하고 감사하면서 예배드리는 날이거든요. 어려운 말로는 부활절이라고도 하는데요. 우리 친구들 모두 한 번씩 들어봤나요? 그래서 이렇게 영아부, 유아부, 유치부 친구들이 함께 모여 예배를 드리는 거예요.
우와! 너무 좋아요. 그런데 전도사님들 어디서 소근소근 무슨 소리가 나는 것 같아요.
무슨 소리요?
저기 동물들이 무슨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어떤 이야기인지 우리 한번 가서 들어볼까요?
네, 우리 빨리 가서 들어요.
네, 좋아요.
잠깐만요. 그런데 우리 같이 하나님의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아요. 우리 친구들도 하나님의 말씀을 읽을 준비가 됐나요? 그러면 전도사님을 따라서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전도사님, 예쁜 목소리로 읽어주세요.
네. 예수께서 또 이르시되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 같이 나도 너희를 보내노라. 요한복음 20장 21절 말씀. 아멘. 우리 친구들 유아부 전사님과 영아부 전사님이 벌써 동물 친구들에게 간 것 같아요. 전도사님도 빨리 가봐야 할 것 같아요. 그럼 우리 친구들, 동물 친구들이 어떤 이야기를 하는지 눈을 반짝, 귀를 쫑긋하고 들어주세요. 전도사님들 같이 가요.
예수 예수 부활하셨다. 모두 기뻐 기뻐해. 예수 예수 부활하셨다. 모두 찬양 찬양해.
죽음을 이기시고 다시.
거북아, 빨리 좀 와.
응, 열심히 가고 있어. 영차, 영차.
아, 답답해. 거북아, 그냥 나한테 업혀, 업혀.
고마워, 토끼야.
잠깐. 거북아, 이리 와봐. 저기 누가 이미 와 있잖아. 우리 빨리 저쪽으로 가보자.
<laughs> 그게 사실인가요?
네, 예수님은 더 이상 여기 계시지 않아요. 예수님이 예전에 하셨던 말씀을 생각해 보세요. 인자가 십자가에 못 박히고 3일 후에 다시 살아나야 하리라. 이렇게 말씀하신 대로 예수님은 다시 살아나셨어요. 이제 갈릴리로 가면 예수님을 만날 수 있을 거예요.
아, 기억나요. 정말로 예수님께서 다시 살아나셨다고요? 그럼 빨리 가서 이 기쁜 소식을 다른 제자들과 사람들에게 전해야겠어요.
거북아, 들었지? 예수님이 다시 살아나셨대.
정말 놀랍다. 토끼야, 우리도 어서 가서 이 소식을 동물 친구들에게.
거북아, 우리 빨리 갈릴리로 가자.
갈릴리?
오, 아까 못 들었어? 갈릴리로 가면 다시 살아나신 예수님을 만날 수 있다잖아.
그래? 나도 예수님을 만나고 싶어.
그럼 우리 누가 먼저 갈릴리에 도착하나 달리기 시합할까?
좋아, 달리기라면 나 자신 있어.
키키키키. 내가 느림보 거북이보다 먼저 가야지. 먼저 가서 예수님의 사랑을 듬뿍 받겠어. 좋아, 거북아. 그럼 준비됐지? 준비. 짝생.
토끼가 벌써 갔네. 나도 열심히 달려서 갈릴리로 갈 거야. 영차, 영차, 예수님 기다려 주세요.
예수 예수 부활하셨다. 모두 기뻐 기뻐해. 예수 예수 모두 찬양 찬양해.
산골짜기 다람쥐, 아기 다람쥐, 다람 다람 다람쥐, 아기 다람쥐. 어? 토끼잖아? 토끼야, 토끼야.
어? 다람쥐 안녕. 난 바빠서 먼저 간다.
어, 뭐야? 급한 일이 있나? 나는 알밤이나 주어야겠어. 다람 다람 다람쥐, 산골짜기 다람쥐.
영차, 영차, 휴. 어, 다람쥐야.
거북이잖아?
다람쥐야, 너 그 이야기 들었니?
무슨 이야기?
예수님께서 다시 살아나셨대.
예수님이? 말도 안 돼. 분명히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죽으셨는걸.
정말이야. 무덤도 비어 있었어. 천사가 갈릴리로 가면 예수님을 만날 수 있다고 했어.
정말? 그게 사실이야?
그래서 나랑 토끼랑 갈릴리에 누가 먼저 도착하나 달리기 시합을 하고 있어.
에휴, 토끼랑 너랑? 아휴, 그럼 내가 도와줘야겠네. 거북아, 어서 가자, 어서.
함께 갈릴리로 가는 거야?
당연하지. 네가 알려주지 않았다면 난 예수님의 부활 소식을 듣지 못했을 거야. 그럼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러 가지도 못했을 거고. 거북아, 이래서 언제 갈래? 어? 내 손 잡고 어서 가자.
예수 예수 부활하셨다. 모두 기뻐 기뻐해. 예수 예수 부활하셨다.
그럼 그렇지. 안 보이네, 안 보여. 이렇게 빨리 가다가 내가 예수님보다 먼저 갈릴리에 도착해 있는 거 아니야? 아, 갈릴리는 이제 코앞에 있고 저기에서 한숨 자다가 가야겠다. 여기 커다란 나무가 있네. 어디 한번 누워볼까? 아, 이거 좋다. 드르렁 쿨. 드르렁 쿨.
어때? 좀 빨라진 것 같지?
너무 빨라. 다람쥐야, 나 멀미 나서 토할 것 같아.
아유, 빨리 도착해야 해. 그래야지 그게 다 내 덕분인 줄 알아. 어? 거북아, 저기 토끼 있다.
어? 토끼가 자고 있네. 토끼를 깨워줘야겠다.
쉿! 거북아, 계속 잠을 자야 네가 시합에서 이기는 거야. 그러니까 그냥 조용히 지나가자.
하지만 저렇게 자다가는 예수님을 만나지 못할지도 몰라.
어휴, 토끼 쟤는 나한테 예수님이 다시 살아나신 이야기도 해주지 않고 쌩 지나가 버렸단 말이야. 쟤는 다시 살아나신 예수님을 만나는 것보다 달리기 시합에서 이기는 게 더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게 분명하다고. 어서 그냥 지나가자.
그래도 에이, 안 돼. 오늘은 예수님께서 다시 살아나신 날이잖아. 토끼도 함께 기뻐해야 우리 모두에게 행복한 부활절이 될 거야. 토끼야, 토끼야, 일어나.
누가 나를 깨우는 거지? 어잉? 거북이잖아. 거북이 너 언제 여기까지 온 거야?
다람쥐와 함께 왔어. 토끼야, 일어나. 어서 다시 살아나신 예수님을 만나러 가야지.
응? 토끼, 너 나에게 예수님이 다시 살아나신 소식도 전해주지 않았지?
아니, 전할 시간이 어딨어? 어머, 하늘 좀 봐. 벌써 해가 지겠네. 그럼 나 다시 먼저 간다. 안녕. 쌩!
아휴, 뭐야. 토끼 쟤는 고맙다는 얘기도 안 하고 그냥 가버리잖아. 거북아, 왜 토끼를 깨웠어? 괜히 우리만 늦어서 예수님 못 만나겠다.
우린 또 부지런히 가면 되지. 어, 아니다, 아니다. 다람쥐야, 너 먼저 가. 쉿, 이건 비밀인데 사실 나는 너무 느려. 느림보 거북이야.
거북아, 네가 느리다는 건 비밀이 아니야. 영아부, 유아부, 유치부, 그리고 온 세상 사람들이 다 알고 있는 사실이라고. <laughs>
에, 그래. <laughs> 꽁꽁 감추고 있었는데.
아무튼 다람쥐야, 난 괜찮으니까 먼저 가. 갈릴리에서 예수님을 만나면 어땠는지 나에게 꼭 들려줘.
거북아, 난 도저히 널 그냥 두고 갈 수가.
쌩. 애들아, 너희 아직도 여기에 있는 거야? 이러다가 오늘 예수님 못 만나겠다.
토끼야, 너 왜 다시 왔냐?
아니, 가다 보니까 날 깨워준 거북이에게 고맙기도 하고 다람쥐 너에게 미안하기도 하고. 얘들아, 미안해. 거북아, 다람쥐야, 그냥 내 등에 다 업혀.
우리 둘 다?
우리 둘 다?
물론이지. 난 빠른 다리와 튼튼한 어깨를 가졌으니까 문제 없어. 우리 함께 예수님을 만나러 가자. 어서, 시간이 없어.
토끼야.
토끼야.
자, 그럼 우리 갈릴리로 출발해 볼까? 자, 출발! 쌩!
예수 예수 부활하셨다. 모두 기뻐 기뻐해. 예수 예수 부활하셨다. 모두 찬양 찬양해.
이제 너희는 이 기쁜 복음의 소식을 온 세상에 전하여라.
우와, 우와, 진짜, 진짜 예수님이 다시 살아나셨잖아.
우와, 감동이다. 토끼야, 다시 살아나신 예수님을 만나다니 다 너 덕분이야.
아니야. 부활의 기쁨은 함께 나눠야 제맛이지.
그래, 토끼야. 이 기쁨을 우리만 가지고 있지 말자.
그거 참 좋은 생각인데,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이 기쁜 소식을 만나는 모든 친구들과 엄마 아빠들에게 알려주자.
그럼 내가 빠른 다리로 쌩쌩 여기저기 다니면서 수고 좀 해야겠군.
그럴 필요 없어. 지금 할렐루야교회 영아부, 유아부, 유치부 친구들이 모두 다 보고 있거든. <laughs>
오잉? 언제부터 보고 있었지?
<laughs> 할렐루야교회 영아부, 유아부, 유치부 친구들, 오늘은 예수님께서 다시 살아나신 기쁜 날이에요. 우리 친구들도 예수님의 말씀처럼 옆에 있는 엄마, 아빠와 동생과 언니, 오빠들에게 이 소식을 전해주세요.
친구들, 우리 같이 따라해 볼까요? 예수님께서 다시 살아나셨어요.
아, 더 크게요. 예수님께서 다시 살아나셨어요.
이렇게 전하는 거예요. 약속할 수 있죠?
그럼 우리도 다른 동물 친구들에게 이 소식을 전하러 가야겠어요.
우리 친구들 안녕.
아차, 얘들아, 기도하고 가야지. 빨리 다시 나와. 우리 영아부, 유아부, 유치부 친구들 같이 두 손 모아 기도해요. 하나님, 감사해요. 우리 영아부, 유아부, 유치부 우리 모두를 위해서 예수님을 보내주셔서 감사해요. 우리들을 위해 십자가를 지시고 다시 살아나신 예수님 고마워요. 지금은 코로나19 때문에 힘들지만 예수님의 사랑을 기억하며 꾹 참을 수 있어요. 부활하신 예수님, 우리와 함께 해주세요. 그리고 코로나19가 지나가면 우리와 함께 하신 예수님의 사랑을 많은 사람들에게 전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려요.
아멘.
아멘.
예수 예수 부활하셨다. 모두 기뻐 기뻐해. 예수 예수 부활하셨다. 모두 찬양.
자, 우리 친구들 모두 주기도문으로 모든 예배를 마칠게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친구들 안녕하세요. 전도사님이 다시 돌아왔어요. 왜 돌아왔을까요? 바로 부활절에 빠질 수 없는 게 하나 있기 때문이에요. 그게 바로 뭘까요? 혹시 우리 친구들 알고 있나요? 벌써 어디선가 대답이 들리는 것 같기도 하고 그래요. 아는 친구들도 있을 거고 모르는 친구들도 있을 텐데요. 그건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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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자잔! 바로 달걀이에요. 와! 맞아요. 부활절에는 뭐니 뭐니 해도 달걀이 빠질 수 없겠죠? 우리 이렇게 오늘은 집에서 엄마 아빠랑 달걀을 삶아서요. 같이 까서 먹기도 하고 또 예쁘게 꾸며도 볼 거예요. 우리 까서 먹으면 달걀은 어떤 모양인지 한번 볼까요? 전도사님이 한번 깨볼게요. 하나, 둘, 셋! <laughs> 자, 한번 이렇게 열심히 까면 안에가 무슨 색일지 보여줄게요. 자, 맛있는 달걀. 우리 친구들 먹어봤는지 모르겠네. 짜잔! 무슨 색이에요? 하얀색이죠. 와, 이렇게 달걀을 삶으면 하얀색 맛있는 달걀이 되는데요. 이 달걀을 엄마 아빠랑 먹어도 볼 거고요. 또 예쁘게 색칠하고 스티커도 붙이고 꾸며도 볼 거예요. 자, 어떻게 꾸밀지 우리 다 같이 한번 볼까요? 전도사님이 보여줄게요. 먼저 전도사님은 빨간색으로 예수님이 우리를 엄청 엄청 사랑해서 십자가에 달려도 돌아가시고 다시 살아나 주신 거니까 하트를 그려볼 거예요. 자, 이렇게 하트.
하트를 그렸어요. <laughs> 보이나요? 자, 이렇게 하트를 하나만 그릴 수 없겠죠? 우리 뒤쪽에도 조금 더 크게 하트를 예쁘게 그려볼게요. 짜잔. 짜자잔. 짜잔! 이렇게 하트를 그렸어요. 이렇게 예쁜 하트 달걀이 됐고요. 그 다음에는 파란색으로 예수님의 사랑을 기억하면서 이렇게 십자가도 그려볼 거예요. 짜자잔! 십자가를 그렸어요. 다음에는 예수님이 다시 살아나셔서 우리의 왕이 되어주셨으니까 왕관을 한번 그려볼까요? 왕관을 그렸어요. 삥삥삥. 자, 이렇게 왕관이 그려진 달걀이 됐어요. 자, 우리 친구들도 이렇게 계란에다가 색칠도 해보고요. 집에 스티커가 있으면 스티커도 멋지게 붙여서 한번 만들어 보세요. 원래는 이렇게 예쁘게 꾸민 달걀을 친구나 아니면 이웃들에게 갖다 주면서 예수님이 다시 살아나셨어요 하는 기쁜 소식을 알려줘야 하는 거지만 오늘은 집에서 엄마 아빠랑 같이 꾸며보면서 엄마 아빠 예수님이 다시 살아나셔서 정말 기뻐요 하고 예수님을 찬양하고 우리 감사해보는 시간을 한번 가져봤으면 좋겠어요. 우리 친구들 이렇게 예쁘게 꾸민 다음에 이렇게 사진을 찰칵 찍어서 보내주면 누가 누가 예쁘게 정말 재밌게 잘 꾸몄나 보고서 선물도 전달해 주도록 할게요. 우리 친구들 집에 형제나 자매들이 있다면요. 다 같이 계란 꾸민 거를 모아서 각각 부서별로 보내주면 될 것 같아요. 우리 친구들 그럼 다 잘 할 수 있죠? 그럼 우리 친구들이 얼마나 예쁘게 잘 꾸몄는지 전도사님 사진 기다리고 있을게요. 그럼 모두 안녕!